좀 단단하게 가야 돼.
야, 선호야, 나 성체 레오릭 생각하고 있는데 어때?
괜히 적을 죽이면. 아, 저저 닥치고. 헛소리 하지 마시고.
아, 왜요?
아, 조용히 하시고요.
아이, 야, 일 레, 일 레벨부터 성체를 공격할 수 있는 캐릭이 많이 없어.
네, 다음. 네, 다음.
어, 딱 이거.
다음 손님. 땡땡. 야, 빨리 경비. 이거 치워라, 빨리.
야, 야, 그래도 이번에는 주문을 다른 걸로 안 바꿔줬네.
그러게. 쓰랄랜드 길바 나오는 거 아니야, 혹시?
야, 아, 근데 진짜 너네 괜히 노바한테 몰려서 뒤지면 안 돼. 나도 마찬가지긴 한데.
나는 그럴 일이 별로 없는데.
나는
확률 제일 높은 건 현재까지는 타나토스가 제일 많이 죽겠.
자가라가 솔직히 노박 먹잇감이지, 사실.
그냥 타다당 하면 뒤져.
여기서 그 가장 느린 뚜벅이가 자가라야.
야, 뚜벅이가
메가레는 더블유로 막 때리는 게.
쓰라는 빠른 뛰기라도 하지.
쓰라는 빠르기라도 하지.
실바는 뭐 침묵이나 그거도 있고요. 뭐 정신지배도 있고.
근데 다시 생각해보면은 그 지금 실바나스 자가라라서 우리는 미드에 있고 자가라랑 실바한테 <laughs> 한 라인씩 주면은 그것도 나쁘지 않아.
근데 자, 자가라가 할 줄 알아야 돼. 한대. 실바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레벨 봐봐, 둘 다.
나 일 인이야.
아니 이제 그거야 뭐 이제 하면서 배우겠지. 우리도 옛날에는 쳐 맞으면서 배웠잖아. 왜 지는 거지?
응, 인정한다.
왜 못 먹는 거지? 하면서. 근데 우리 전판에 우두 몇 번 먹었냐 대체?
아, 그래,
안 셌는데.
한 네, 네 번? 네 번 먹었을걸?
대박.
네 번 먹었냐?
네 번.
많이도 먹었네.
나도 좀 단단하게 가야겠다.
솔직히 우리 능력이 모자란 거를 우두님한테 떠넘겼지.
이거 혼자
그거 노바
<laughs> 잘 안 해요.
<laughs>
오나 안 오나 잘 보시다가 꾸물 꾸물 거리는 거 오면 바람으로 빠지세요.
잘 안 해요.
팝콘은 준비해놨겠지. 이제 전투 시작.
냉.
그냥 같이 다닐 거야. 네. 지켜.
사, 삼, 이, 일. 맹금의 봉우리를 위하여!
내가 bottom 갈게.
우리 싸울 건데?
어, 싸워야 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bottom은 가는데.
야, 솔직히 해서 노바는 노안, 노안이 안 보이는 거지?
됐다.
응, 안 보였어. 아, 내가 노안이다. 너무 들어가면 좋대.
참고로 타이커스 겁나 세다 얘들아.
이 초에 한 번.
모르는 애들 있는데 왜 괜히 별명이 따꺼가 아니야.
응, 알아.
어, 타나토스야, 점막을 한번 깔아볼래?
아, 그러네요. 미안합니다.
특성.
봤는데 깜빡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저것들이 돌았나?
그리고 그렇게 대놓고 깔면 애들이 범위 특, 범위 공격으로 부시거든?
딱거야! 딱거야!
뭐나?
딱거 빼놨어.
어?
근데 이거 깔면 뭐, 주... 아,
깔면 뭐가라고 해, 이 새끼가.
음.
미안합니다.
너 특성 읽어보긴 하니?
방금 안 읽어봤어, 담배 피고 오느라.
<laughs> 뭐라 했니?
그렇구나.
바리안을 확실히 때릴 걸 그랬나?
아리아는 확실히 조져놨어야 했어.
넘어갔다.
어.
이게 진짜야.
아니, 더블유만 찍어버리면 바리안은 바보가 되는데 다른 애들을 못 잡을 것 같아.
따거. 나이스. 현이 잘했어?
내가 잡은 겨?
어, 니가 잡았어.
어.
히드라가 잡아줬어, 니.
아하.
사실상, 자가라의 딜의 대부분은 평타가 아니지. 어, 뭐야?
응, 그래서 내가 찍었는데.
야, 방금,
날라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던데?
걔가 진짜.
따까. Can you see me, 따까?
특성을 선택하게.
존 시나.
빠밤빰빠밤. 야, 반나 반다.
봤나? 내가 잘 막지, 그런 거.
그 맹독충만 굴려도 막아줘.
<laughs>
멀리서.
오케이. 멀리서 계속 맹독충 굴리면 될 것 같아.
응.
음, 따꺼가 여기 있군.
그래, 그렇게 계속 해주면 돼.
내가 죽나 보자 얘들아.
현이 나이스.
이건 뭐 바리안하고 노바랑 계속 다니네. 노바 미드지?
아이, 미친 새끼다.
아웅! 이걸 사라? 이걸 산다고? 기적 아니야, 이거?
거의.
내가 봐도 저기.
실화인가?
뭐야, 이건?
빨리 죽여, 죽여!
죽여, 그거
죽였어.
나이스!
진짜야.
뭐야, 이건?
걔 진짜. <laughs>
나도 진짜 보자마자 뭐야, 이건?
오. 아, 쟤, 쟤네도 견제왕 말퓨리온이 있네.
<laughs> 더블유, 더블유, 더블유. 야, 우리 다 같이 옹기종기 모여서 뭐하냐?
넣고 있는 거죠?
놓고 있잖아.
도시락 먹어?
다섯 개?
현아, 니 그래, 바퀴, 아니, 굴려가지고 옆 포탑 때려도 돼. 니
아,
와, 닦어다, 닦어.
전문가야, 나름.
Can you see me, 닦어?
다섯 개만.
야, 하나만 더 넣으면 돼.
오케이, 들어가.
이거 하나 더 있으면 하나 넣어버려.
아, 빼야겠다.
처맞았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하나 와.
어? 어디로?
죽이자.
나 힐러야.
아, 너 힐러야?
제 힐러야.
어, 제 레가르 힐러야.
뭐야, 야?
아, 이 새끼 언제쯤 뭐라도 제대로 알아볼까? <laughs>
아니, 근데, 아, 네 캐릭이 뭔지를 몰랐어.
아, 어, 인정 스킨이지?
레가르.
스킨 꼈는데 어떻게 알아?
그래. 이번에는 좀 봐줄게.
어?
근데 음, 내 레가르 솔직히 딜러 아닌가요?
맞아, 솔직히 딜러임.
아, 권력재생 찍을걸.
포탑 하나 깼다.
이미지 바뀌었고 몰랐네.
에이, 노바. 야, 내가 노바 카운터 특성 찍었어.
뭔데?
올.
시야 밝히는 거.
아, 우리 레가르가 태사다 되셨네?
어, 우리 팀에 테사르 생김.
아, 이 집장관 되시니까 어때요, 느낌이?
테사다르 생김. 아, 재밌네요.
야, 이 개새끼야. 너 어디가?
그럼 스톰도 쓰세요, 빨리.
어머나, 나 죽겠네.
지금 지지고 있어요. <laughs>
저 죽겠네요. 저기 한 대 맞으면 죽겠네요. 살려주지. 힐만 해줬으면 살았는데.
뭐? 뭘 힐을 바래? 자, 여기 있어요. <laughs>
그래.
웃었어.
거미 다 죽었, 죽었다.
네.
우리 실바가 삼당에 못해.
아이, 뭐, 못할, 못할 수도 있는 거고.
맞아.
맞아.
투사나 챙깁시다.
그래.
아, 이게 존나 연속도 되네.
아, 근데 쟤네 입, 입금 막아야겠는데?
어, 연속.
그냥? 입금 막,
맞아.
막아야 돼.
막읍시다.
사십구 개야. 사십구 개.
보고 있어, 어차피. 입금 되나, 안 되나.
닦어, 닦어.
어이구.
Can you see me 닦어? 어라? 어라? 저게 안 죽네.
선치? 피박? 해욕망? 선치, 선치. 좀 더 힐해야 돼.
어, 딱. 제거하기 찍었다, 그냥.
개걸, 개걸.
나이스.
응.
어이씨, 썩을, 씨.
빰빰빰.
빰빠밤빰.
빠밤빰빠바.
쳐 먹으면 되나? 노바를?
나는 안 되네.
우리, 쟤네 궁 없어. 우리는 궁 있고. 근데 죽었네.
근데 난 죽었어.
뭐한 짓거리야.
왜냐면 난, 난 한 명한테 맞아.
타나토스야, 너 뒤에. 너 뒤에 바리안.
돌.
힐이 장난 아니야.
일로와.
어, 일로 와.
머리가?
쳐 맞아.
어, 야, 잠깐만.
오, 야, 근데 저거 뭐야? 뭔 특성이야?
저거 그냥 돌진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노바. 얘들아, 노바, 노바. 노바가 있어.
어, 알아, 알아. 우리한테 붙어.
응, 알아.
우리한테 와, 우리한테 와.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집에 가야지.
붙으라니까 어디 가고 있어.
어, 붙어서 집 가면 돼.
집 가려고, 집 가려고. 뭐 이거 먹어야지. 먹고 집 가자. 탑니다, 나. 된다.
닦어, 닦어를 못 죽였네. 저 새끼들 존나 잘 살려.
하나, 하나 방금 같은 경우에 이런 데에 붙어서 가. 노바가 이런 데나 이런 데로 올...
리리가 열네 개?
음.
빌리가 열네 개, 따커가 열여섯 개.
안 돼?
따가만 막으면 되네. 죽이던지 막던지.
닦고 왔다.
따커 온다.
어, 렉.
따커 탔다.
잠깐 빠지고, 어? 쟤 오딘이야?
나 선치 있어?
잠깐 빠지고.
선취 있는데 지금 딜이 우리가 누구야?
없어.
그래서 내가 지금 안 들어갔잖아. 딜을.
이거 진짠데?
뭐야, 이건?
이거 진짜야. 야, 오딘 이거 잡을래 그냥? 오, 이 새끼 봐라.
자!
야, 길 막았어. 잡을 수 있어. 저쪽 길로 못 가. 평원.
어? 야, 슬로우 됐다.
오케이, 저쪽이 막았다. 저놈 죽여, 저놈.
top이라다.
어, 너 못 지나간다.
어디 가냐?
아, 피해 욕망 찍을걸.
예?
<laughs>
예?
방금 선취 때문에 산 거 아니었어?
선치 안 썼는데?
선치 때문에 산 건데.
안 썼어?
네?
어.
네?
나 열, 열 개 있던 거 반납했다.
그냥,
어, 나, 내가 반납하면 되겠다.
아,
음, 너, 너 반납하라고 해.
그냥 자연스러운 힐이었어.
그랬구나. 몰랐네.
그래. 어, 몰랐어, 나도.
현아, 너한테 노바 있다.
아, 노바 없다. 어디?
역시 노반 물렁물렁한 애들만 좋아해.
노바 유저한테 노바가 보이지?
잠시만, 두 개, 두 개 더 필요하다.
지금 만들어간다.
자, 잘못. 계산을 잘못했어.
근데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야, 잠시만, 대검 찍었네?
실바나스가.
잠깐만, 이거 아니야! 오, 나 잠깐만. 내가 전멸인 줄 알았어, 순간.
아, 그거 맞아.
순간, <laughs> 롤인 줄 알았다. 전멸 쳐다보.
어, 나,
저들은 우리 앞에 도망치리.
젠장.
어, 선치 쓰러 갔는데.
어우, 이거.
어? 뭐야, 가짜잖아. 진짜야?
뭘? 뭐가 싫어?
네, 실합니다.
안 도와줘.
에행, 에행. 아, 형, 형, 선치다.
야, 쟤네들 하나 더 없다. 다행이다. 그래도 실바나스가 잘 밀어주네, 몰라.
됐냐?
<laughs> 야, 타나토스야, 가! 빨리 뭐해, 막아!
아가, 어라?
뭐야, 야,
없네?
없는데?
반납을 안 한다고?
야,
반납을 안 해? 누가 좀 있는 사람 좀 내봐.
한 개 있는데?
실바나스 막무, 실바나스 막무라고 갔나 보다.
나 한 개 있어, 한 개.
레오링님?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야, 레오리가 위쪽으로 와, 이쪽으로.
응, 안 돼.
잘했어.
얘네 막았어. 빨리 와.
야, 일단 빨리 먹어.
내라. 어, 냈네?
내기는 뭘. 적팀 거였는데, 이거.
응, 야, 자가라, 자가라.
돌진, 돌진.
아, 쟤 거인의 강타네?
어, 거, 거강형이야, 거강.
나는 다시 살아났다.
선치 있다, 이번엔.
근데 딜이 없어. 쓰라리 모든 걸 다 해야 돼.
너 맨날 쓰랄 안 한다면서는 왜 맨날 하냐?
내가 모든 걸 다 해야 하는 조합이야.
맞아.
나 쓰라, 쓰라 그래, 심심할 때 하는데.
스랄 웃어. 아, 안 한다 그래놓고 존나 열심히 해.
맨날 안 한다고. 내가 쓰랄 안 해야겠다. 막 이러면서는 맨...
아, 맞아.
흥흥.
<laughs>
사실 딱히 좋아서 하는 건 아니라고?
와, 씨발.
틀린 말 아니긴 하잖아. 맨날 하는 말이.
그냥 그, 그런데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해.
그래놓고 왜 짜증을 내?
나 쓰라를, 나 웃어가지고 짰는데 쓰라를 안 했는데.
감, 영.
드랄도 하- 항상 했어. 딜 못 넣는다고. 나. 근접이라, 근접이라서 딜을 못 넣는다고.
아이고, 아쉽다.
아이고, 복딜 들어갔었는데.
아이고. 저 녀석이 아래로 한 번 더 꺾을 것 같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엥 가짜고.
한 이쯤? 없네.
이제 우리가 모여서 한타를 한번 해야 되나?
위에 있는 새끼.
얘야, 얘.
죽어라 그냥.
허이. 뭐야. 내가 넣을게. 못 넣어.
안 돼.
야, 바리안 조심.
야, 어, 안 돼, 안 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바리안 조심.
나 마나 없다.
싹세.
어, 잠깐만.
펀치도 없다.
오. 야, 뭐하고 있냐?
빠지자.
먹어놓고 갔네.
아저씨 빠지시죠.
아씨.
어.
렉 먹었어, 살짝.
혼란을 틈타. 이런.
색?
너네 가만히 있으니까 잘 들어오는구나.
그러고 있다가 살아나는 거야?
근데 모여 있어야 돼. 좀 잘려서 그래, 잘려서.
아, 이러고, 이러고 있다가 살아나?
어.
안 죽어, 얘는? 집에 안 가는 캐릭이야?
음, 내 가출했어, 사실.
아,
아씨.
어,
어?
으씨.
야야야야, 나 지금 여기서 살아면 안 돼.
잘 가.
잘가.
뭐 잘 가는 거지, 뭐.
아우, 씨댕.
이걸 더, 야,
아, 너네가 빠져버렸잖아.
그 씨네.
너네가 빠져놓고.
그렇다고 저길 들어가라고?
아니, 같이 오고 있으면 쟤들이 안 오는데.
피했다.
그건 그래. 왜 뺐대, 쟤네?
아니다. 내가 다 거기 모자라서 그렇다.
어, 니, 니 때문임.
그래.
아무튼 니 때문임.
아무튼 나 때문이지 뭐.
아무튼 모자름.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유탄
야, 선치 있다.
때면.
를 봤다.
야, 돌격해, 선치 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좀 모- 모여라.
나쁘고.
응?
와,
선치 쿨. 선치 십 초.
탑 민다, 우리 팀.
아, 오딘 사거리 오지네. 어, 뭐야, 실바가 있었네?
있기만 했어.
아니, 모이지를 않아. 근데 뭐 실버가 저길 밀어준다면 상관없긴 한데.
존재만.
해봐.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다.
왜 이동기를 빼버리지?
아, 씨발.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어.
와, 소환보소.
아니, 왜 우리 팀 다 따로 있다 잘려. 저거 씨. 아이고.
어흥, 어흥. 일이야, 일이야.
얘네들 삼십칠 개.
쟤네 되겠다.
어디?
지금 하면 된다, 쟤네.
일단 나도 열세 개 넣는다, 그냥. 이거 갖고 있어봐야 뒤져서 상대방한테 주기밖에 더 되겠니?
얘는 이거 먹는다.
오케이, 있다.
우드 먹는다.
잠깐만, 나 가요.
안녕, 따꺼야.
지, 지금 가요.
야, 우리 투사님이 도와주시는데?
거강 온다. 거강 오신다.
잠깐만, 잠깐만.
어여.
아, 존나 아파, 씨발.
펀치! 힐! 아무튼 힐!
근데 거강이 너무 아파.
죽음.
실바가 없당.
거강이 너무 아파.
실바가 따로 다녀.
언제나.
거강이 너무 아파요, 씨발.
이 새끼, 마, 반지원정대인가, 이 새끼? 그 반지원정대 막, 호빗, 호빗이랑 같이 말타네, 여자애. 걔 같은데? 노바 있어, 노바.
노바가 아예 못 본 줄 아나 본데.
쟤는 못 봐.
어, 쟤는 못 보는 게 확실해.
쟤는 못 봐.
내 말이.
아래 것도 먹어, 이거.
나 혼자 죽음을 맞이하진
아니,
괜히.
않겠다.
진짜 쟤도 못 보는 거구나. 그냥 살짝 기다리면 보이는데.
음. 그냥 눈 크게 뜨면 보여.
무릎?
그냥 나이를 안 먹었으면, 나이를 안 먹으면 보여.
무릎. 아니, 그냥 노바 한 이십 레벨 만들면 보여.
지금 오겠는데, 인정?
빨리 와줄래?
하! 가고 있거든요.
노력 중이에요.
개빨리 가고 있거든요.
응? 근데 왜 일 대일이겠냐?
응? 응?
내가 아냐?
얘기.
아무튼 이김.
말피 말피 말피.
내가 보냈어, 보러.
애들아, 보시다!
보시다, 보스 달리자. 가고 있어요.
일로와, 나 힐해줄게. 힐 쿨 빨리 돌려야 돼, 더.
네.
일 초라도 더 돌려야 돼.
실바님 오시, 오세요.
아이, 씨발년.
야, 이 새끼야. 야, 노바 그 스택 쌓는 거다.
나 저, 제 거우 쓰고 달려오면 답이 없다.
야, 노바 스택 쌓는 거니까 미니언 뒤에 있어, 무조건.
기다렸다.
쓰라, 쓸데없이 앞에 가서 쳐맞지 말고.
왠지 저거 쓸 줄 알았다. 오, 잘했어 잘했어.
오야, 잘했어, 잘했어.
어, 왜, 왜 알아서 묘실로 들어가냐 얘는.
야, 위에 있는 거다.
아, 알아, 알아.
혹시 모르잖아.
야, 실바도 잘 밀어주네. 아, 그건 부활했고.
위에 있는 겁니다.
아, 알아, 알아.
가끔 모르는 애들이 있어.
똥 쏜다.
나도 루시오 궁을 썼어. 아양. 맞았네.
존나 아프네, 진짜.
노바가 지금 적중 그거거든.
거강이 너무 아파.
가라, 우리.
실바나 지금 뭐해?
가스기 모아갔어. 봐봐. 둥, 두두둥.
와, 진짜 느리다.
실바가 가스기 모아갔어.
쟤네들 한 번 더 입금하면, 입금하면 나오겠다.
실버 없는데?
오케이. 야, 잠시만.
괜찮아, 라인은 좋아.
쟤네들,
먹, 먹겠구나.
쟤네들 우두 안 먹고 그냥 바로 입금해버렸네.
그니까. 우드 먹고 입금하면은, 게이지인데.
두 배인데. 두 배가 돼. 두, 두 배가 돼. 근데 우리 라인 밀고 있어서.
음. 개미, 거미가 멀리서 생산돼서 체력이 빨리 달아.
그러니까. 존나 좋죠?
이제 진짜야.
깎아, 깎아.
바톤 내려와, 일단. 탐 누가 막을 거야? 아, 또 맞았어.
아, 쟤 내 뭐하냐?
몰라.
탑 내가 막고 있을게. 잠시만. 본라인 필요하냐, 또?
아니, 필요 없어. 내가 혼자 막아.
너 왜 이렇게 느리냐? <laughs>
있는 걸 깜빡함.
어, 안 되겠다. 보세 다섯, 네 명 있구나.
그러니까.
빼야겠다. 그냥 뺄게. 그냥 버릴게. 어.
아, 실버가 좀 잘린 게 에바였어.
왜 잘리는지 모르겠어.
그냥 노바랑 맞다이 했어.
아, 맞다이까지는 아, Q를 다 맞았어?
Q 두 번 다 맞아주고.
그래서였구나.
어.
왜 지나 했네. 야, 일단 죽으면 안...
어이씨.
돼.
돼.
<laughs> 뭐라 하지?
아니, 아니, 그 다음 말 이어준 거야, 내가 그냥.
이런 씨발.
아, 그냥 딜 갈 걸 그랬나? 더블유.
저들의 보석을 내게 가져와.
타나토스야 죽으면 안 된다.
네.
애들이 Q를 다 맞아주니까.
있는데요?
죽었어요.
야, 이 새끼야.
네,
이제 우리도 하겠다.
봐라.
했는데, 바닥에 그거, 맹독 그 뭐지?
맹독 아니야.
아, 우리 제발 제발 흩어지지
덩크.
잘리지 좀 마라고.
말아주세요.
오.
아이씨. 실바가 이상하다.
아이.
무빙이 되는 캔데.
이동 속도 느린 게 아닌데.
어, 희, 희한하네. 아, 무빙할 때 Q 누르는 건데 계속 Q 누르나? 아, 근데 뭐 한 번 더는 상관없지.
또 내려오네. 어, 우두머리 안 먹었고. 뭐야, 죽으면 안 된다.
새끼들이.
그냥 맞다이 까는 거지 뭐.
방어막.
나는 산다.
죽겠다?
펀치.
산다.
아, 뭐야?
호.
영혼 빼는 거야?
산다.
음,
영혼 뺀다니.
죽으면서 영혼도 빠는 거야?
영혼 빼는 거야. 이거 진짜야, 진짜.
어. 아, 자기 몸에 있는 영혼 빼서 오래 사는 거지. 어, 밀자.
야, 핵각 나왔다. 핵각이다.
헷갈이다, 그냥.
야, 그냥 핵으로 달리자.
미친놈들아, 미련이 있어야지 뭘 가지.
미드 밀어. 그냥 미드 밀자. 미드를 그러니까 밀자고, 미드. 미니언 필요 없을 것 같지 않냐? 나 이번에. 필요하겠다.
핵한테 안 맞아봤지, 너.
네, 맞아봤어요. 칠 대 일로 맞았는데도 아프더라고.
그러면서도 그냥 가자고?
응? 미안해.
아, 여유로워, 이거.
빡쳤어.
여유로워.
얘로 얘로.
미니언 정리도 빠르고 우리가. 야, 아야, 상관없어.
그런데 바리안이 문제인데.
그딴 건 상관없어.
야, 나 힐 줘야 돼. 미니언 왔다. 아, 가자.
오케이.
야, 핵 때려, 핵.
핵 때려 그냥.
핵 때려, 핵. 무시하면 돼. 십 초 안에 깨야 돼.
실명.
아, 저거 잡았어. 타나토스야, 핵 때려라. 미니언 잡지 말고.
미니언이 앞에 가려갖고 Q가 안 날아갔어요.
<laughs> 미니언 쉴드야?
됐죠?
아,
미니언이 앞에 가려갖고 Q가 안 날아가서
음, 그랬구나. 하긴.
옆으로 빼는 중이었어.
어,
미니언을 잡는 중이 아니라 Q가 미니언한테 가는 중이었던 거야.
오케이, 오케이.
엄연히 달라. 리리.
야, 리리가 받기도 힘든데.
아유, 리리 잘, 아, 리리 잘 봤는데?
이십 퍼센트 치유. 야, 저.
잘 자요.
뭐냐.
정영, 정영웅의 딜이.
나, 왜 나 혼자 있냐?
노바 혼자 다 딜해서.
아유, 우리 팀 그래도 생각보다 한타 때 딜 잘 넣던데? 그냥 우리가 뭐라 해야 되지? 계속 잘려서 <laughs> 그렇지.
그렇슈?
음. 아, 노바 구만 넣었구나.
노바.
거의 십만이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원래 노바가 저렇게 하면 힘들긴 해, 게임.
음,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